아니, 그분은 전문 요리사 아니었어? 이렇게. 자.
우리 집 CPU가 자꾸 차가워져서 써멀 그리스를 닦아줬어요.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겠죠?
깨끗하게 닦았어? 닦고 나면은 참기름 발라야 되는데. 천마표 시멘트. 아직까지 나성님 폭탄 컨트롤은 잘 못하시던데. 근데 저것도 금방 하겠지. 나는 폭탄 컨트롤도 하는데.
어떻게 설치를 해야 로그를
아, 너무 잘해. 근데 어떻게 지옥을 1초 만에 깨지? 말이 돼?
아, 그래도 써야 되는구나. 야, 이거나 연습해보자.
이거나 연습해보자.
이거 연습 좀 해보자.
바로 해버리기. 바로 한 번에, 두 번 만에 해버리기.
이런 거 어떻습니까? 무조건 도네대로 요리하기. 먹는 건 스트리머가.
붉은 파티네요. 그거는 또삼 컨텐츠.
고양이가 먹는 수제 간식을 만들어서 먹여보는 건 어떨까요?
고양이랑 푸드. 뭐 있나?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저 뭐냐 광주에 있는 승딸아빠라는 스트리머는 라면에 피자랑 치킨도 넣잖아.
승탈 아빠는 뭐야? 전에 그 애들 생일이라고 양이들용 컵케이크를 사서 줬거든. 두 개를 사가지고 그때 두야 없을 땐가? 있을 땐가? 두야가 있을 땐가 없을 땐가? 그 컵케이크를 두 개를 샀거든. 근데 안 먹어. 그냥 줘도 안 먹고 뽀개줘도 안 먹고 물에 말아줘도 안 먹더라고.
호야 아빠의 추루는 사먹이세요 제발. 유튜브.
그래서 추루는 3억이라고요? 그리고 고양이 간식 주는 채널은 그 존나 유명한 채널 있어요. 일본의 유튜버 중에 일본의 고양이 간식 요리 하는 사람 있거든요. 그분 거 되게 준스키친 조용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재밌는 영상 있어요. 고양이 요리가 아니고 고양이 간식 요리. 고양이 요리하면 안 돼. 그 척추에 좋다고 부산 사람들 그 부산에 내 어릴 때 그 척추에 좋다고 고양이 그 요리 해가지고 씨. 아우 끔찍해. 무서워.
Micah, you eat your veggies?
<laughs> 귀엽다.
그럼 고양이용 간식을 자야가 해체음이 리뷰하는 방송을 하자. 자야도 고양이잖아.
고양이 간식을 사람이 리뷰한다고 먹고? 그런 채널 있나? 없으면 내가 해야겠다. 가만있어 봐라. 고양이 간식 리뷰. 직접 먹고 먹어 <laughs> 있잖아.
그런 글은 봤습니다. 소주 드시면서 안주로 통조림 깠는데 왜케 비리냐 고양이 연어캔이었음.
아, 근데 또 고양이 채널이라고 다 잘 되는 건 또 아니지.
고양이 식단 리뷰 그거 김도가 먼저 했어.
그치? 요새도 고양이 채널도 너무 많아가지고 되는 데만 잘 되고. 내가 만든 고양이 간식 리얼 사운드 먹방 이러고 있네. 자기가 먹고 있네. 사람이.
로아 시즌2 나온다던데 디아 3 연거자처럼 반등할 것인가 히오스이 되느냐 갈림길에 서 있음.
일단 나는 안 할 듯. <laughs>
아니 보물상자 안에 누워있으면 아이디 보일걸요 아마?
뭐야?
파파오가 떨어진 건가? 그런가?
왜 이렇게 많이 모았어?
이 녀석 숨어있어. 어 여기 있다!
미랑자.
아 진짜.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미랑자 뭐야?
잠깐 여기 다 왔어요? 잠깐 플로는 저기 싸웠어 지금. <laughs> 진짜?
와, 그림 다 진짜 재밌게 즐긴다. 저게 재능이라니까요. 아, 나는 안 싸우니까, 나는 안 싸우니까 너무 잠이 와가지고, 이게 존나 전투민족인가 봐. 존나 싸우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좋아해, 저런 거. 저 재능이야, 저게. 재밌게 하는 게.
갖고 와서 또 저기다 놓을 거야 이게.
근데 저 상자는 또 어떻게 저렇게 모았대. 와. 레오야? 귀여워.
레오야. <laughs> 놀아줘? 레오 놀아줘?
야, 그래도 장난감 가져오는 게 낫지. 저러다가 언젠가 쥐 물어올 수도 있는데 그때는 진짜
아이고, 아이 잘했다.
아, 두 마리 키워요?
아이 잘했다.
쭈도 있어?
아이 잘했다.
컨텐츠 생산은 특허와 같다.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존재한다.
응. 진짜 내가 생각한 것들은 다 있어, 이미. 애초에 생각을 많이 안 하기도 하지만 이런 게 있을까 이러면 다 있어.
됐어 이제? 양
나는 근데 그거는 생각했거든. 아,
됐어? 그만 먹어 이제.
그림은 존나 안 될 것 같다.
잘 먹었어?
그림은 존나 안 되지 않을까 이랬는데 또 그림으로 또 성공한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 이제 근데 그림이 주가 아니고 엄청 이야기 같은 걸 잘 쓰고 말들을 잘하고,
이제 와서 뭘 어떻게
먹었어?
그림은 그냥 이렇게 빨리 지나가고, 그림 그리는 거는 빨리 지나가고.
눈물을 흘리네, 베리가. 베리, 울었어. 눈물을 줄줄 흘리고 있어. 그렇게 맛있었어? 그렇게 맛있었어, 베리야?
저 왜 울어? 왜 울어? 침 대신 눈물이 나온다고요?
자동 듀크뉴켐 흉상 도착했구나. 내가 3개 샀다고 했잖아.
<laughs> 받았어. <laughs> 받았어. 세 개나 사서 어디다 쓰려고 그걸 왜 세 개나 샀어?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방송인데, 아, 그분은 약간 무슨 논란이 있어서 지금은 그만뒀는데 유튜브 자체가 존나 재밌게 돼 있더라고. 막 처음에 막 <clears throat> 이쁘게 꾸며가지고 좀 애들 대상으로 한 것 같은데, 그냥 나는 이제 그림 그렸던 게 이제 그거고, 그냥 나와가지고,
자야.
혹시 90년대 레고 시스템 거도 흥미있어요.
아니 그냥
엠트론 특공대라든가 아이스 혹성이라든가.
그림이 주가 되니까 이렇게 그림만 계속 보여주고 90년대 레고 시스템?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 근데 딱히 그렇게까지 크게 관심은 없어. 레고는 이제 안 해서. 아까하고는 달라. 예전에 내가 아니야. 일단 그림 방송은, 그림 유튜브는 일반인들이 좋아하려면은 뭐 좀 리얼하게 잘 그리는 거. 그러니까 무슨 그거 마블 그 히어로들 영화 딱 떴을 때 이제 마블 히어로들 이렇게 연필로 그리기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는 되게 잘 되고. 나 같은 씹덕 그림은 안 되지. 그림은 이제 그리면 오래 걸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은 그거야. 그냥 그런 거지. 예를 들어서 3D 프린터하고 뭐 이 3D 펜으로 그리고 이런 거는 솔직히 재미없는데, 그거 뭐 오래 걸리고 재미없잖아. 이 말하는 거랑 그 소재랑 영상 그런 거랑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이거에서 차이 나는 것 같아. 그냥 결국에는 그거야. 사람이 달라. 사람이 그 좀 센스가 있어야 돼. 아니, 그게 노잼이 아니고, 아니, 생각해봐.
저희 집 고양이도 밥 먹고 항상 눈물범벅이 돼 있어요.
내가 3D 프린터로 이렇게 그리고 있으면 재밌냐고, 그게. 응? 내가 3D 프린터로 이렇게 만들고 있으면 재밌겠냐고. 재미 하나도 없지. 개노잼이지. 뭐함? 이러면서. 야부리를 잘 틀고 아니면은 뭘 만들지를 생각해야지. 김도 머리 이렇게 3D로 해가지고 대머리인데 거기에 이제 까만색 3D 펜으로 이렇게 머리 하나씩 하나씩 심는 거야, 이렇게. 아까 그런 컨텐츠를 생각해야 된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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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와, 와, 팬케이크, 소닉 팬케이크. 와, 씨, 졸라 잘했는데, 저거는.
자동 오빠 우리 1년째야 디흘디흘.
아, 루아이님 1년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동 녹차 스프레드는 뚜껑 따면 냉장고 알지? 다시 말하지만 람보는 자동이야 제 생선이야.
아, 맞다. 이거 냉장고에 넣어놔야겠다. 직사광선과 습기가 많은 곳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십시오. 개봉 후 냉장 보관하십시오. 여기 브라운 머리 뇌에다가 브라운 뇌를 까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아, 모가지를 까고 이렇게. 뭐야? 주작 포기 못해. 네, 감사합니다. 나도 좀 재밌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어? 내가 우리 친구들 중에서 가장 노잼이야. 그래서 노잼 방송을 내 저걸로, 내 컨텐츠로. <clears throat>
기억 안 나서 검색해서 못 찾겠는데 초콜릿 3D 프린트에서 타노스 머리 빨아먹는 사람도 있었어요.
아, 그리고 어제 그 얘기도 했어요. 내가 좀 게임을 재밌게 하려면은 약간 그런 저런 게임들, 그거 짓고 부수는 거 뭐야, <clears throat> 그런 류 재밌게 하고, 샌드박스류 재밌게 하고,
똘삼은 신이 노하셨고 빈도는 악마를 겁탈하신 거 아니오.
<clears throat> 공장 게임 이런 거 좋아하고, 그리고 내가 좀 약간 잘 됐을 때를 보면은 총게임이 좀 많이 잘 되긴 하거든. 가끔 그 총게임 할 때 좀 그래도 좀 왁 이렇게 됐다가 또 시간 지나면 좀 내려가긴 하는데, 근데 지금 약간 FPS 좀 저거라서 그 다 죽어가지고 신작들이 좀 별로라서.
하이퍼 그거는 해봤는데 영 나한테 재미가 없더라고. 나는 그거 영 재미없더라고. 차라리 시즈를 하지. 타르코프 하는 거 보니까 렉 좀 많이 줄었던데. 아, 그 서버 로딩이랑 뭐 이것저것 좀 줄었던데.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자동 방송 전략에 수정이 필요함. 김도처럼 못하면 못해서 보는데 잘하는 사람은 너무 많아.
아, 그러니까 그게 내가 사실 이런 거 방송을 켜놓고 이런 얘기하는 게 좀 에바긴 한데 지금 나 지금 저건 것 같아. 내가 지금 딱 그건 것 같아. 그 정책인 것 같아. 존나 방송 정책인 것 같아. 내가. 뭔가 시즈를 딱 끄니까 접으니까 약간 뭔가 몸은 편해졌는데 <laughs> 좀 기분이 좀 이상해졌어. 그럼 시즈 해야 된다고? <laughs> 뭐야? 개잘 뭐야?
다 죽은 김에 진작 죽은 겜들 들고 오자. 디비즈 이나 고스트리울크 같은 거 어? 다 유비네? 으아.
벌레 잡는 총 중에 소금 발사하는 거 있었는데 총으로 요리해보고 싶긴 했어요. 소금 칠 때 연발 쏘고.
폴아웃 76은 할 때 재밌었긴 했어.
오늘 휴가 1일차를 보냈습니다.
나름 다 사람들 호응도 좋았고 폴아웃 76 같은 게임.
못 잔 잠들을 다 잔 느낌이군요. 내일은 뭐 할까요?
브레이크 포인트 하러 가자.
개똥게임 아니야? <laughs> 점수가 너무 낮은. 다 먹었다.
트위치에 자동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시즈밖에 없어서 그런 거 같아.
내가 시즈밖에 없다고? 아, 벗어날 수가 없구만.
요즘 스펠렁키로 단짠단짠을 다 맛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음.
아, 스펠렁키는 이미 넘어갔어. 나는 이제 너무 잘해서 재미없고, 이제 스펠렁키는 진짜 신기하게 죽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나는 일단 스펠렁키에서 죽을 수 있는 방법으로는 다 죽어본 것 같아. 진짜 신기하게 죽은 건 많아. 나 신기하게 죽은 거 존나 많아요. 시작하자마자 뭐 쥐들끼리 뻥뻥 터지더니 나도 그거 많이 죽었어.
형, 흉흉한 민심 타개를 위해 얼추 1kg 위장에 꽂아놓고 36시간 연속 시즈 방송 때리자.